오늘은 남해 십이경과 함께하는 일주여행을 소개합니다. 남해대교의 화려한 벚꽃 터널과 가천 다랭이마을과 남해 두모마을의 계단식 논에서 피는 유채꽃 향연은 아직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국적이면서도 향토적인 남해의 모습은 겨울에도 여전했습니다. 함께 떠나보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남해 일주여행은 남해의 관문인 남해대교와 노량대교에서 시작합니다. 만일 사천시 방향에서 시작한다면 창선, 삼천포대교에서 반대 방향으로 여행하시면 됩니다. 노량대교 바로 옆에 남해대교가 보입니다. 남해 제이경은 남해대교와 남해 충렬사입니다. 꽃이 피는 계절에는 당연히 남해대교를 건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겨울이라 처음 가보는 노량대교를 건너보겠습니다. 아래 노량해협의 거센 물살은 역사의 마당이었습니다. 임진왜란의 마지막 전투인 노량해전이 시작된 곳이었고 고려에서 조선시대에 이르는 무수한 유배객들이 나룻배를 탔던 한 맺힌 곳이었습니다. 이곳에는 충무공 이순신의 중요한 유적지가 두 곳 있습니다. 충무공 이순신이 전사한 관음포가 있고 삼 개월간 시신이 묻혀있던 충렬사가 바로 그것입니다. 저는 오랜만에 관음포로 가보겠습니다. 남해는 제주도, 거제도, 진도에 이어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 큰 섬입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전화 도로 직진.
최소한 일박 이일이 필요한 남해 일주여행입니다. 남해대교, 노량대교를 거쳐 첫 번째 여행지는 이순신 바다공원입니다. 노량해전에서 전사한 이순신 장군의 시신을 옮겨온 관음포가 있습니다. 잠시 호젓한 소나무길을 걷다 보면 관음포가 나옵니다. 관음포 이충무공 유적은 남해 제오경입니다. 누각인 천망대에도 올라볼 수 있습니다. 이순신 영상관에서 시청각 자료로 노량해전의 역사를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당시 긴박한 전장터였던 노량 앞바다입니다. 이순신 장군 동상은 너무 초라해서 실망스럽네요. 벽화에 오롯이 담아놓은 당시 전장터 그림에 숙연해집니다.
다음은 경상남도 민간정원 제일 호로 등록된 섬이정원입니다. 지금은 무인매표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섬이정원은 차명호 대표가 이천칠 년도부터 이곳에 다랭이논을 일일이 가꿔가며 조성한 곳입니다. 때마침 꽃이 만발한 동백꽃과 녹색의 상록수, 멋진 조형물들이 겨울임에도 운치가 있습니다. 섬이정원은 다랑논의 높낮이를 이용하여 아홉 개의 작은 정원들이 방의 개념으로 분할돼 각 방마다 개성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좋지만 봄부터는 최고의 포토존으로 젊은 연인들에게 인기가 높은 곳입니다. 오늘은 운 좋게 사장님으로부터 상록수 소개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목서가 금목서, 은목서, 주결목서가 있거든요.
예. 네, 네.
금목서가 먼저 피고 금색으로, 얘는 곧 연달아 펴요.
예.
은색으로.
모네의 뜰입니다. 겨울이라 좀 황량하네요. 섬이정원은 그대로의 꽃으로 바라봐 주길 바라는 정원사의 마음이 투영된 비밀의 정원으로 소개됩니다. 섬이정원의 이름 유래가 궁금하시죠? 섬이정원은 남해라는 섬, 그 자체로 정원이라는 뜻을 담아낸 정원이라고 하네요. 저는 강아지가 아니라 사자인가 했네요. 다음은 국가명승지 제십오 호이자 남해 제육경이 있는 곳입니다. 바로 남해 가천 암수바위와 남면의 안이 아름다운 가천 다랭이논입니다. 일명 삿갓논, 삿갓뱀이라고도 불리는 다랭이논은 남해인의 근면성을 보여주듯 층층이 계단을 이루고 있습니다. 다랭이논이 의미를 되새기며 바라보는 가천마을의 풍경은 옛 전통을 그대로 간직한 한 폭의 수채화 같습니다. 특히 봄이면 더할 나위 없죠. 가천마을의 또 다른 자랑거리는 암수바위입니다. 높이 오 점 구 미터의 수바위와 사 점 구 미터의 암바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암수바위는 발기한 남자의 성기와 아기를 뵌 어머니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을의 현령 꿈에 한 노인이 나타나 가천에 묻혀있던 자신을 일으켜 달라고 했다죠. 금강산도 식후경 바로 옆에 있는 식당을 찾았습니다. 유명 관광지라 식당은 정말 많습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보며 멍게비빔밥 한 그릇 합니다. 비파나무꽃 향이 독특합니다. 로즈마리 농장에 꽃이 깜찍합니다. 가파르긴 하지만 마을길을 걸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밤무덤은 처음 들어봅니다. 대부분의 집들이 민박 또는 식당을 운영하는데 어필하는 문구들이 정겹고 재미있습니다. 시간이 있으시다면 남해 최고의 산행길로 사랑받는 응봉산과 설흘산 등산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미국인 마을입니다. 미국 마을은 모국에 돌아와 노후 생활을 보내고자 하는 재미교포를 위해 만들어진 정착 마을입니다. 미국풍 건축 양식으로 지어진 이십이 가구의 주택과 민박형 펜션이 있는데 미국 문화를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 마을 입구에서부터 언덕으로 올라가면 용문사가 있습니다. 남해 지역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사찰입니다.
이번 여행지는 남해 제일경, 금산과 보리암입니다. 남해금강이라 불리는 금산은 한려해상국립공원의 유일한 산악공원으로 온통 기암괴석들로 뒤덮인 삼십팔 경이 절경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보리암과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제이 주차장에 주차를 합니다. 제삼 주차장에서 바로 보리암으로 가지 마시고 금산 삼십팔 경을 먼저 관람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금산 제일경인 금산 정상인 망대를 오르면서 사철나무바위, 글자바위 등을 관람합니다.
이렇게 깎는단 말이야.
어차피 햇빛이라서 어쩔 수 없어.
그런 다음 주변에 멋진 경치를 자랑하는 화엄봉, 제석봉, 금산산장 주변을 감상합니다. 진시황 아들 부소의 전설을 간직한 금산 제삼십사 경 부소암도 절경입니다. 부소암 아래에는 부소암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부소암은 다음 목적지 상사바위 가는 갈림길에서 삼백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높은 낭떠러지가 있어 이름을 얻은 상사바위는 금산 제이십칠 경입니다. 상사바위에서 조망되는 각종 기암괴석과 보리암의 경치는 가히 절경입니다. 보리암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상사바위는 그 거리가 오백 미터입니다. 가장 아랫길을 선택해 길을 가다 보면 좌선대, 금산산장 등을 만납니다. 금산산장 컵라면 맛은 최고죠. 금산 제십오 경인 쌍홍문은 보리암의 자연 일주문격입니다. 두 골이 마치 쌍무지개 같다고 해서 원효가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원효대사가 섰던 그 자리에 한번 서보시죠. 국내 삼 대 해수관음 성지 중에 한 곳인 남해금산 보리암입니다. 이성계가 이곳에서 백일 기도를 하고 훗날 조선 왕조를 열게 되었다고 하죠. 고대 가락국 김수로왕도 이곳에서 기도를 하고 대업을 이루었다고 하니 영험한 곳인가 봅니다. 가야 김수로 왕의 비 허태후가 인도에서 싣고 왔던 파사석의 전설도 간직하고 있는 곳입니다.
왜 벌떡벌떡 일어나?
다음은 남해 제삼 경 상주인 모래비치입니다. 은빛 고운 모래로 이루어진 넓은 백사장, 울창하고 아름다운 소나무 숲과 청정한 한려해상 국립공원 해수욕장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매년 여름 백만 명이 찾는 곳이라네요. 수심이 얕아 아이들이 놀기 좋은 곳입니다. 진시황 사자, 서불이 다녀가면서 새겨놓았다는 암각화가 놓여 있군요. 다음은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미조면에 있는 설리 스카이워크입니다. 스카이워크는 약 삼십육 미터 높이에 총 길이 칠십구 미터의 구조물로 되어 있습니다. 한쪽 끝은 고정되고 다른 끝은 받쳐지지 아니한 상태로 있는 돌을 뜻하는 캔틸레버 구조로 되어 있다네요.
딱 두 섬을,
스릴 넘치는 스윙 그네는 인도네시아 발리의 명물, 발리섬의 그네를 모티브로 제작했다네요.
딱 두 섬을 자꾸 포인트 해놓고.
높이 삼십팔 미터의 스카이워크 끝 지점에서 스릴을 만끽할 수 있다네요. 정말 보기만 해도 아찔합니다. 다음은 남해보물섬 전망대입니다. 남해보물섬 전망대는 최남단 남해를 아름답게 비추는 등대의 모습을 형상화한 건축물입니다. 국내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로 바다를 조망할 수 있다네요. 이 층의 클리프워크는 국내 최초로 유리로 된 하늘길을 직접 걸어보며 절벽 위에서 수려한 남해 바다 조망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고 아름다운 남해의 일출, 일몰, 월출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너무 아찔해서 저는 커피만 한잔 하면서 아찔함을 즐겼답니다. 다음은 남해 제십 경, 남해 물걸리 방조어부림과 물미해안, 남해 독일마을, 원예예술촌을 함께 관람하겠습니다. 남해 독일마을은 이제 명실상부한 최고의 관광지가 되어 있습니다. 오십 년대 광부와 간호사로 머나먼 이국 땅 독일로 건너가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이고 조국 근대화의 가장 큰 주역이었던 이들이 고국에 자리 잡으면서 이국적인 독일식 문화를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독일 마을에 가면 집집마다 하우스 이름이 명명되어 있고 독일에서의 삶에 대해 간략하게 적혀 있습니다. 독일 마을 집집마다 기록되어 있는 애환이 담긴 글을 읽고 있노라면 커다란 감동으로 다가와 여행이 더욱 값질 것입니다. 멋진 독일식 집에서 독일식 맥주를 한잔 하고 싶지만 항상 운전 때문에 너무 아쉽습니다.
아쉬운 대로 해장으로 먹는다는 시나몬 프레첼과 무화과 치아바타를 비상식으로 사봤습니다. 다음은 원예예술촌입니다. 원예예술촌은 원예 전문가를 중심으로 집과 정원을 개인별 작품으로 조성하여 이룬 마을입니다. 나라별 특색을 살린 토피어리 정원, 풍차정원, 풀꽃지붕정원, 채소정원 등을 갖춘 이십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여긴 프랑스풍, 핀란드풍 집이군요. 지금은 매각을 하고 떠났다는데 역시 탤런트 박원숙 씨의 명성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바로 앞에 독일마을 입구가 보입니다. 독일마을과 자꾸만 비교가 되는 건 어쩔 수 없네요. 다음은 남해 제십경, 남해 물걸리 방조어부림과 물미해안입니다. 남해 물걸리 방조어부림은 태풍과 염해로부터 마을을 지켜주고 고기를 모이게 하는 어부림입니다. 길이 일 점 오 킬로미터, 너비 삼십 미터의 반달형으로 팽나무, 상수리나무, 느티나무, 이팝나무, 푸조나무인 낙엽수와 상록수인 후박나무 등 삼백 년 된 사십여 종류의 수종이 숲을 이루고 있어 천연기념물 제백오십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물미해안도로는 물건과 미조를 잇는 해안도로를 부르는 이름입니다. 이 해안도로 또한 환상적인 드라이브 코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국립남해 편백 자연휴양림입니다. 남해 편백 자연휴양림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조림된 편백 및 삼나무 등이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자연휴양림 산책로를 따라 정상에 오르면 한려해상국립공원 북단 바다의 빼어난 경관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저는 산책로를 따라 걸으면서 피톤치드 샤워를 좀 하고 왔습니다. 다음은 남해 제사경, 창선교와 남해 지족해협 죽방렴입니다.
창선교 아래를 흐르는 지족해협은 스물여섯 통이 원시어업 죽방렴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지족해협은 물이 맑고 물살이 빠르기 때문에 이곳에서 생산되는 수산물은 담백하고 쫄깃하다네요. 죽방렴은 대한민국의 명승 칠십일 호 국가중요어업 유산임과 동시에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저는 삼동면 지족리 산 백삼십삼 번지 농가섬 죽방렴을 가까이서 탐방했습니다. 다음은 남해 토피아랜드입니다. 토피어리는 식물을 다듬어 여러가지 보기 좋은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작품을 의미합니다. 남해 토피아랜드는 꽝꽝나무와 주목나무를 이상한 나라 앨리스처럼 다양한 조각상을 만들어 놓은 동화 같은 공원입니다.
자고 있는 가족, 악어 가족.
악어가족이라는데 닮았나요? 상록수가 많아 사계절 내내 푸른 공원으로 사진 찍기 좋은 조형물들도 많아 가족, 연인, 웨딩 또는 스냅 촬영 장소로 좋다고 하네요. 울창한 편백나무 숲에서 피톤치드를 만끽하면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다음은 제십이 경 창선 삼천포대교입니다. 창선 삼천포대교는 드라이브로 감상하고 오늘 여행은 사천바다 케이블 탑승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세계 섬을 연결하는 총연장 삼 점 사 킬로미터에 이르는 다섯 개 다리로 이루어진 창선 삼천포대교는 세계에서 보기 드문 다리라고 하네요.
약 사백 미터 앞 일반 교차로에서 직선방향 방향입니다. 엘리베이터 이용자님 안전을 위하여 손잡이를 꼭 잡으시고 정면
사천바다 케이블카를 탑승하러 갑니다. 일반 캐빈의 왕복요금은 일만 팔천 원이군요. 실제 탑승할 때는 아찔했는데 영상으로 보니 편안하군요. 창선 사천대교를 여기서 다시 관람합니다.
반대편 늑도에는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이 있는데 시간이 없어 가보진 못하겠습니다. 총연장 이 점 사삼 킬로미터로 국내 최장거리라고 하는데 언제 깨질지 모르겠네요. 돌아올 때는 각산 정상으로 바로 올라갑니다. 국내 최초 세계 정류장을 운영하기 때문이라네요. 각산 정류장에서 산 정상까지 산보 코스가 있다고 합니다. 일박 이일에 걸쳐 남해 십이 경 중심의 일주 여행을 이것으로 마칠게요. 남해 십이 경 중 제칠 경 서포 김만중 선생 유화지, 제팔 경 송정설 바람해변, 제구 경 망운산과 화방사, 제십일 경 호구산과 용문산은 코스 구성상 생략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nother guy who needs you, boy, hair close. Do not worry, I can boy it all on. I can be everything I like and want.
식당은 시간에 쫓겨 맛집은 찾아가지 못했습니다.
I work so hard.
숙소는 미국인 마을 인근 오페라 하우스 펜션이 정말 만족스러웠답니다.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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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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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thing I like, help.